안녕하세요. 두통치통 공격대장입니다. 이번엔 폭풍의 요새 최종 네임드 켈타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켈타스는 총 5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페이지는 4명의 부하가 하나씩 팝업되면서 각각의 특징을 소개하는 페이지입니다. 1페이지에서 부하가 죽은 자리가 3페이지 부활 자리이기 때문에 팝업된 부하들을 최대한 정해진 위치에서 잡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암흑의 인도자 탈라드레드입니다. 피통은 75만 8,800이고요. 탈라드레드는 카라잔의 늑대, 빨간 모자와 같이 무작위 공대원 한 명을 주시해서 따라갑니다. 딜러들은 어글 상관없이 딜링을 하고 대상이 된 공대원은 약속한 자리로 최대한 도망갑니다. 탈라드레드에게 맞으면 붕 떠서 던전 끝까지 날아갑니다. 두 번째는 군주 생기나르입니다. 피통은 75만 8,800이고요. 생기나르는 30m 내 공대원에게 공포를 주기적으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탱커에게 2회 추가 공격을 하기 때문에 탱커가 급사가 안 나도록 힐러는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대점성술사 카퍼니안입니다. 피통은 53만 1100이고요. 신도레이의 시대가 왔다 하는 대사와 함께 팝업이 됩니다. 화저 흑마탱이 탱킹을 하고 화저는 no buff 200 이상 수준이면 됩니다. 흑마탱이 위치를 잡고 눈속으로 카퍼니안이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카퍼니안은 화염구를 시전하고 거대한 불길이라는 스킬을 씁니다. 30m 안에 무작위 대상에게 시전하는데 이 스킬을 맞으면 대상자는 행동 불가 상태와 주변 화염 피해를 줍니다. 흑마탱이 거대한 불길 스킬 안 맞게 다른 서브 탱커가 대신 맞아줍니다. 카퍼니안의 근처로 가면은 신폭을 써서 날려버리니까 탱커 외에는 근접은 접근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수석기술자 텔로니쿠스입니다. 피통은 75만 8800이고요. 텔로니쿠스는 기본적으로 폭탄을 던집니다. 대상 주위 4m 안에 약 7000의 화염 피해를 주고요. 3phase에서는 어글을 충분히 먹은 후 무빙을 해서 피해줍니다. 원격 조종 장난감이라는 무작위 공대원에게 디버프를 걷는데 대상은 1분간 4초마다 기절을 합니다. 만약에 메인 탱커가 걸리게 되면 이 디버프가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마무리해야 합니다.
4마리를 다 잡으면 2phase가 시작됩니다. 2phase에서는 켈타스의 무구가 소환되고요. 무구의 피통은 20만에서 31만 사이입니다. 도끼는 소용돌이가 있어 따로 빼주고 나머지를 모아줍니다. 캐스터는 다른 무구가 모이는 동안 지팡이를 점사하고요. 냥꾼은 활을 점사해줍니다. 근접 클래스는 둔기가 광역heal을 시전하니 힐 차단을 꼭 해주고요. 다 모이게 되면 광처리를 하고 남은 도끼도 마무리해줍니다. 딜이 부족하지 않다면 무구 한 개만 5%까지만 남기고요. 공대원이 무구를 먹고 3phase 정해진 자리로 위치할 수 있도록 시간을 벌어줍니다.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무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검입니다. 4phase 때 켈타스가 팝업되면 무작위 공대원에게 정신지배를 사용합니다. 이때 정배를 푸는 유일한 방법이 다른 공대원이 단검으로 평타를 쳐주는 것 뿐입니다. 두 번째는 방패입니다. 4phase 때 켈타스는 보호막하고 화염구를 시전합니다. 이때 두 번의 화염구의 데미지를 막아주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 지팡이고요. 4phase 때 켈타스는 비전 붕괴라는 기절 스킬을 쓰는데 지팡이 효과로 공대원이 기절 스킬 면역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 외에 자세한 tooltip은 화면을 멈춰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무구가 다 죽거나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바로 3phase로 바뀝니다. 3phase가 시작되면 죽었던 부하들이 모두 일어납니다. 모든 부하들은 1phase와 동일한 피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급상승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처리하는 부하는 탈라드레드입니다. 무작위 공대원을 찍고 가기 때문에 탱커를 주시하면 진영이 무너질 수 있어 최대한 빠르게 처리합니다. 탈라드레드가 죽으면 밀리는 생기나르를 딜링하고 캐스터는 카퍼니안을 딜링합니다. 카퍼니안이 먼저 죽으면 생기나르 딜을 지원해준 뒤 텔로니쿠스를 잡습니다.
부하들을 다 잡거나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4phase로 바로 넘어가고요. 시간 내에 부하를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딜러들의 최대한의 딜링과 센스가 요구됩니다. 4phase가 되면 켈타스가 팝업됩니다. 켈타스는 총 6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는 45초 간격으로 불사조를 소환합니다. 불사조는 공대 외곽으로 서브 탱커가 드리블 하고요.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피가 소모됩니다. 불사조가 죽으면 알로 변하는데 RP는 174,700으로 10초 안에 알을 점사하여 불사조의 부활을 막아줍니다. 알에서 다시 깨어나는 타이밍과 새로운 불사조 팝업 타이밍이 비슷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딜이 부족해서 불사조가 무한정 쌓이게 되면 전멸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불기둥입니다. 이건 이펙트가 크기 때문에 그냥 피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비전 붕괴입니다. 켈타스와 30m 내 모든 공대원에게 10초간 방향감각 상실을 시킵니다. 이것을 막기 위해 지팡이 든 캐스터가 모든 공대원에게 미리 지팡이 버프를 걸어줍니다. 네 번째는 화염구입니다. 켈타스는 데미지 5만의 화염구를 계속 시전합니다. 차단이 가능하고요. 화염구를 시전하면 무조건 차단해줍니다. 다섯 번째는 충격방벽입니다. 충격방벽은 1분에 한 번씩 사용하며 8만의 보호막을 자신에게 걸고 화염구를 시전합니다. 탱커의 방패 스킬로 두 번을 막는 동안 보호막을 깨서 세 번째 화염구를 차단해줘야 합니다. 화염구는 탱커가 생존기를 쓰지 않는 이상 버티기가 쉽지 않고요. 보호막이 나오면 딜러들은 최우선적으로 보호막을 깨줍니다. 여섯 번째는 정신지배입니다. 평균 20초에 한 번씩 사용하며 다른 스킬을 사용하면 정신지배 타이밍이 넘어가기도 합니다. 정신지배는 무작위 공대원 1명에서 3명까지 정신지배되고요. 단검을 착용 가능하고 단검 숙련도까지 된 공대원이 단검을 소지하고 있다가 주변에 정배가 걸리면 빠르게 무기를 수합해서 정신지배를 풀어줍니다. 저 스킬이 불기둥 스킬 이펙트입니다. 불사조를 소환했네요. 드리블 탱커가 드리블합니다. 정신지배를 했습니다. 바로 정배를 풀어줍니다. 불사조가 죽었습니다. 모든 딜러는 빠르게 R 극딜합니다. 충격 방벽을 썼습니다. 빠르게 네임드 딜해서 보호막 깨고 화염구 시전을 차단합니다. 지금 이 심폭 기술이 비전 붕괴입니다. 중간중간 계속 여러가지 스킬이 중복되어 나오기 때문에 전 공대원은 맡은 임무를 잘 수행해야 합니다.
켈타스의 피가 50%가 되면 대망의 5phase로 바뀝니다. 이때 남은 불사조를 빠르게 처리해줍니다. 5phase에서는 켈타스의 크기가 커지고 4phase에서 없던 한 가지를 추가합니다. 중력붕괴라는 스킬이 추가되는데 90초에 한 번씩 사용하며 모든 공대원이 공중에 뜨게 됩니다. 이때 켈타스는 연쇄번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공대원은 위아래 좌우 개인 상계를 해주시고요. 너무 높이 있으면 중력붕괴가 끝나고 낙사가 될 수 있으니 중력붕괴 풀릴 때쯤 빠르게 내려와 주셔야 합니다. 5phase가 되면 불사조는 무시하고 블러드를 사용해서 네임드를 극딜합니다. 불사조 드리블러는 최대한 불사조를 몰아주시고요. 중력붕괴 시 불사조는 공격 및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